형님들 안녕하세요, 웅뜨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장비조각 존버한 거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.
바쁘니까 용건만 말해. 장비야, 물약이야.
90제. 저는 제가 당장에 필요한 게 투구랑 하의 정도거든요. 투구랑 하의 위주로 뽑을게요.
바쁘니까 용건만 말해.
백제 고대 배경은 당연히 무기를 뽑아야겠죠.
장비야, 물약이야.
그럼 투구, 둘, 셋, 넷, 하의가 몇 개지? 154개 고요. 하의 하나, 둘, 셋, 32개, 154개, 넷, 다섯, 고대 3731개 보이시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상의, 벨트가 빨간 소켓이 두 개라서 이게 낄지는 잘 모르겠네요.
바쁘니까 용건만 말해. 장비야, 물약이야.
벨트 한 두 개? 두 개 정도. 3개. 나머지 다 무기 까볼게요, 형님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쉽게 하나 모자르니까 하이. 고대별 1715개 있어요. 무조건 무기죠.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금이 또 있어야겠죠. 개수가 이렇게 있네요. 5개, 8개, 3개, 6개, 5개, 5개, 4개.
후에 소울스타 존버에서 요것도 한번 소울스타 까서 몇 개로 영웅 역성이 가능한가 이런 것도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제가 원래 마나스톤 멸망전 우려먹기지만 또 기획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패치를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110제, 120제가 이제 풀리잖아요. 저거는 패치 후까지 존버를 한번 해볼게요. 따로 마나스톤으로 110제, 120제 뽑는 게 안 나오면은 그때 가서 100제 한번 뽑아서 멸망전 보여드릴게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자, 까보겠습니다. 존버는 과연 성공할 것인가? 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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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망. 하이 까볼게요. 옵션은 좋은데 패시 아쉽네요. 오, 빨간 거 조금 아쉽네요. 이거 옵션이. 아, 아쉽다. 옵션 하나하나 소켓 하나가 더 붙었으면은 좋은데 아쉽네요. 이건 좀 괜찮네요. 아쉽네요, 아쉽네요. 옵션이 조금씩 다 아쉽네요. 소켓이랑. 자, 메인입니다. 나이스! 오졌죠, 이거? 한번 자랑해주고 또.
진짜 메인입니다, 이게, 형님들. 여기서 좋은 거 뜨면은 일단은 무기는 뭐 한 번, 두 번, 아쉽네요. 세 번, 네 번, 마지막. 아쉽네요. 그래도 나름 배경고대는 아니지만 만족하는 결과물이네요. 관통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. 관통이 없네요. 관통이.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만족해야겠죠. 그게 양심이 있는 거겠죠? 그럼 형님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형님들도 꼭 엔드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